토레스 전기차 가격이 공개됐죠. 저희가 좋다고 제안한 가격은 중앙정부 보조금이랑 지자체 보조금을 다 더했을 때 평균 1,000만원이라고 가정하고 최하위 trim은 3천만원 초중반, 그리고 풀옵션 모델은 3,800만원 선에서 끊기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온 걸 보니까 최하위 trim이 보조금 포함 3,800만원, 풀옵션 모델은 4,290만원으로 나오면서 이게 뭔가 싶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누구는 저렴하다 하고 누구는 비싸다고 하는데 일단 오늘은 가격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살펴볼 거고요. 지금 사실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게 BYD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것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문이 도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논란처럼 번지고 있는데 이 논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건지 아니면 모르는 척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장진단, 결함, 내 차 운행기록까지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하고 싶을 때 인포카! 가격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국내 전기차 시장 기준으로 보면 저렴한 겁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렸는데 토레스 전기차는 깡통으로 사도 되는 차입니다. 그냥 비교해보면 됩니다. 평균 보조금 액수인 1,000만원을 기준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토레스 전기차가 보조금 포함 3,850만원부터 4,290만원 정도인 거잖아요. 니로 전기차는 3,855만원부터 4,500만원 정도입니다. 최하위 trim이랑 풀옵션 모델 가격 모두 니로 전기차가 더 비쌉니다. 니로 전기차는 소형 SUV로 분류되고 토레스 전기차는 중형 SUV로 분류된다는 걸 생각하면 토레스 전기차가 저렴한 거죠. 크기 제원도 보면 토레스 전기차는 길이가 4715mm, 너비는 1890mm, 높이는 1725mm거든요. 니로 전기차는 길이가 4420mm, 너비는 1825mm, 높이는 1570mm입니다. 크기 제원부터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주행 가능 거리도 토레스 전기차는 420km, 니로 전기차는 401km입니다. 그리고 코나 전기차도 지금 5천만원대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잖아요. 보조금을 포함해도 4천만원대인 거라서 토레스 전기차가 비싸다고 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이 가격대 뒤에서도 중요하게 다뤄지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옵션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토레스 전기차를 깡통으로 사도 된다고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애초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거의 없고 이 말은 기본으로 장착되는 옵션이 굉장히 많다는 거겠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건 선루프, 투톤 외관 컬러, 휴대용 충전 케이블, 3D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이게 전부입니다. E5, E7 이렇게 두 가지 trim으로 나왔는데 E5 trim 기본 사양을 보면 73.4kWh 배터리, toggle switch 타입 전자식 변속기, 이건 이제 신형 7 시리즈에 들어가는 변속기랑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자식 power steering, 그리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 걱정했는데 heat pump 시스템을 하위 trim에도 기본 적용해줍니다. 이거랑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 회생 제동 브레이크, drive board, active aero shutter, 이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통풍구를 열고 닫는 시스템이죠. V2L 커넥터도 기본이고 앞뒤 모두 multi-link 서스펜션하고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됩니다. 외관 사양으로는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full LED 헤드램프, 티저 영상에서 봤던 수평형 LED 주간주행등, 순차 점등 방향지시등, LED tail lamp, 이중 접합 차음 유리, 이런 게 모두 기본입니다. 실내도 기본 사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가죽 커버 steering wheel, ambient mood lamp, LED room lamp, 인조 가죽 시트, 2열 6대4 분할 시트, 2열 에어컨 송풍구, 2열 센터 armrest, 도어 센터 trim 인조 가죽 마감, 1열 시트 back pocket, 이런 게 모두 기본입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스마트키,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 smart tailgate, 운전석 8방향 전동 시트, 운전석 2방향 lumbar support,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ECM 룸미러, 휴대폰 무선 충전, 열선 steering wheel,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auto light control, 앞좌석 safety power window, paddle shift 이런 게 모두 기본이고요. 안전 사양도 보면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차량과 운전자를 인식하는 긴급 제동 보조, 전방 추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차로 유지 보조, 부주의 운전 경고, 안전거리 경고, 앞차 출발 경고, 중앙 차로 유지 보조, smart high beam, 앞뒤 주차 보조 경고, seatbelt reminder, 가상 엔진 사운드가 모두 기본입니다. 멀티미디어 사양도 보면 12.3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 패키지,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스피커 6개 이런 게 모두 기본인데 이건 사실상 옵션으로 선택하던 기능들을 죄다 기본으로 적용한 거라서 보조금 포함 3,800만원이라는 가격이 전기차라는 걸 감안했을 때 비싸다고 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E7 trim하고 차이를 보이는 건 외관에 20인치 휠이 들어가는 거랑 실내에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는 거, 디지털 키, 2열 열선 시트 이 정도거든요. 안전사양은 현대차처럼 긴급 제동 보조 인식 범위에 교차로 대향차, 교차 차량, 측방 접근 차량, 회피 조향 보조 기능 이런 게 추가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토레스 전기차는 깡통으로 사도 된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미 하위 trim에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저희가 풀옵션 모델 가격이 3,800만원이었으면 좋겠다고 했었는데 이 정도 사양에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가격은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보고 각자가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보다 배터리 논란에 대해서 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비야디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것 때문에 말이 많은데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논리 없는 대화만큼 가치 없는 건 없다고요. 그냥 비야디 배터리가 들어갔다는 사실만으로 비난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모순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질문을 해가면서 비판거리를 제대로 파악해야 하는데 크게 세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중국산 배터리를 쓴다는 사실만으로 비판이 가능한가, 이걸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현대차도 비판 대상이 되는 거죠. 토레스 전기차 영상 댓글을 보면 중국 비야디 배터리라 안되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 안된다고 하는데 현대차그룹도 중국 CATL 배터리를 사용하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하겠다고 했거든요. 2세대 레일 전기차부터 CATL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고 최근에 공개한 신형 코나 전기차도 유럽형 모델에는 LG 엔솔 배터리가 들어가는 반면 북미용하고 국내용에는 CATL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CATL 배터리 사용 범위를 점차 줄여나가는 게 아니라 니로 같은 차들끼리 확대를 시킬 거라고 하고요. 이렇게 되면 토레스 전기차를 비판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KG모빌리티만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것도 아니고 글로벌 판매량 3위인 현대차그룹까지 중국산 배터리를 쓴다는 거잖아요. 두 번째는 우리 자동차 기업들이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걸 누구의 책임으로 보는 게 합당하냐 이겁니다. 지금 현대차그룹이 선택한 CATL, KG모빌리티가 선택한 비야디 모두 전기차 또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상위권인 회사들입니다. 중국 시장을 포함해서 보면 CATL이 1위, 비야디가 3위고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 봐도 CATL이 2위, 비야디는 10위입니다. 특히 얘네는 성장률이 100%가 넘고 비야디는 유럽에서 모델별 전기차 판매량 10위권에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국산 배터리를 선택한 자동차 제조사를 비판해야 하는 건지 중국 배터리 기업들이 성장하는 동안 가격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을 비판해야 하는지 이 중에 어떤 게 더 합리적이냐 이거죠.
여기에는 굉장히 복잡한 것들이 얽혀 있습니다. 배터리 원재료인 광물 문제부터 시작해서 정치 외교적 문제까지 굉장히 다양한데 일단 우리는 자동차 시장을 중심으로 보자고요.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선 더 저렴한 배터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가격 중에 절반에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배터리 가격이잖아요. 저렴한 배터리를 쓴다는 건 말 그대로 생산 단가를 낮춘다는 소리거든요. 기업이 제일 목적은 이윤 추구이기 때문에 생산 단가는 낮추면 낮출수록 좋습니다. 시장에서 납득하는 품질만 보장할 수 있다면요. 자동차 회사는 특히 전기차 재료 단가를 낮춰서 판매 가격을 낮춰야 하는 과제가 있잖아요. 중국산 배터리를 쓰면 보조금 같은 걸 지원해주지 말자고 하는데 이미 이 시기는 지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보조금을 축소하거나 아예 없애는 추세고 유럽은 이제 내연기관차 수명을 더 늘리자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보조금 지원을 줄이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이게 시기적으로 구분을 잘 해야 한다는 겁니다. 미국이 IRA 같은 걸로 자국 우대 정책을 펼치는데 이건 거대 시장이기 때문에 미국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나머지 나라들은 보조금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보조금으로 자국 우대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시기 자체가 지났다는 겁니다. 지금은 전기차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는 회사가 경쟁력 있는 회사가 되고 이 경쟁력을 갖춰야 자동차 기업은 전기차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것 자체를 자동차 기업을 비판하는 근거로 쓰는 게 합당하냐 이겁니다. 오히려 배터리 기업들이 가격 경쟁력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라고 보거든요. 우리나라 배터리 3사 점유율을 보면 이렇습니다. 2020년에 34.7%를 찍은 뒤로 계속해서 하락세입니다. 이제는 3사를 다 합쳐서 23.7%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물론 정부의 외교 성과라던가 배터리 기업 지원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얽혀 있어서 여기까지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일단 배터리 기업과 이 배터리를 쓰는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서만 본다면 가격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배터리 기업을 비판하는 게 더 합당하다고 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중국산 배터리 사용량이 증가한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세계 추세인데 여기서 집중할 건 이제 가격이란 말이죠. 중국산 배터리를 써도 소비자들이 구매를 해줄 수 있는 이유는 가격이 가장 크다고 보거든요. KG모빌리티는 BYD랑 이미 협력 관계고 현대차그룹도 CATL 배터리를 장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를 장착함으로써 가격이 얼마나 낮아지느냐 이걸 봐야 한다는 겁니다. 시장 평균 가격을 생각했을 때 토레스 전기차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거의 모든 옵션 사양을 기본화한 중형 전기 SUV를 3천만원대에 살 수 있는 시대를 가장 먼저 열었잖아요. 그런데 이거보다 크기가 작은 니로는 가격이 비슷하거나 비싸고 같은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코나 전기차는 6천만원대로 책정이 될 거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분리해서 보면 소비자들의 요구해야 하는 게 뭔지 보인다는 겁니다. 중국산 배터리를 쓴다고? 오케이. 그래서 가격은 얼마나 저렴해졌는데 안전한 건 맞지? 화재 위험성은 낮춘 거 맞고? 이렇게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이미 중국산 배터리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산 배터리를 쓰는 것 자체를 두고 비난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기업끼리 계약이 체결된 이상 불매운동이 일어나지 않는 한 현대차랑 KG는 중국산 배터리를 계속해서 쓸 겁니다. 중국산 배터리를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면 우리 배터리 기업들한테 가격 경쟁력을 빨리 갖추라고 비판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자동차 기업한테는 가격을 내리고 안전하게 만들라고 말하는 게 소비자 입장에선 더 합리적인 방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